거룩한 밤 하늘의 큰 별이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큰 기쁨의 소식을 전했네. 온 세상 알도록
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 탄생했으니 가장 큰 왕이 나셨다네. 예수는 만왕의 왕.
고백합니다. 왕이 나셨다. 이 땅을 구원하실 왕, 만백성들아 기뻐하라. 우리의 왕이 나셨다. 그의 강한 능력의 손길이 병든 자 병든 자 가난한 자들에게 구원의 소망을 주시네. 그분은 평강의 고백합니다. 왕이 나셨다. 이 땅을 구원하실 왕,
이 땅을 구원하실 왕,
만백성들아 만백성들아 기뻐하라. 우리의 왕이 나. 아멘. 우리를 구원하실 왕, 우리를 치유하실 왕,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왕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. 아멘.
온 세상 통치할 메시아 주께서 온 우주 다스리니
그 나라 영원하리라. 왕께 경배하 왕이 나셨다. 왕이 나셨다. 이 땅을 구원하실 왕, 만백성들아 기뻐하라. 우리의 왕이 나셨 왕이 나셨다. 왕이 나셨다. 이 땅을 만백성들아, 만백성들아 기뻐하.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고백할 때 우리의 목소리로 한번 고백합니다. 왕이 나셨다. 왕이 나셨다. 이
땅을 구원하실 왕, 만백성들아 기뻐하라. 우리의 왕이 나셨다.
아멘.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.